자, 조국이 그저께 임명장 받고 가자마자 어제 이제 법무부가 별 장난을 다 친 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자, 조국이 장관으로 취임한 법무부에서 대검 간부한테 두 번이나 윤석열을 뺀 조국 수사팀을 만들자. 즉 강원랜드 옛날에 수사할 때 총장이 강원랜드 사건에 연루되니 어쩌니 이렇게가 총장이 보고 안 받는 수사 시스템을 만들자 라는 것처럼 윤석열이가 지금 지시를, 수사 지시를 할 수 없도록 만들자라는 제안을 법무차관이 대검 고위 간부한테 전달을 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해당 제안은 국장급 간부를 통해 법무부에 대검 검사장급 간부한테도 전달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검의 행정체계도 있잖아요. 지역 검찰 체계도 있지만 대검의 자체 행정체계에 있는 사람한테 이렇게 국장급 간부가 했고, 또 법무부 차관이 대검의 또 다른 고위직한테 이야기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이 대검 고위 간부는 제가 봤을 때 대검 차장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자, 매우 이례적으로 지금 총장을 배제하자고 이런 식으로 대검에다가 압력을 넣는 거. 자, 윤 총장은 법무부의 이런 제안이 수사의 중립성을 흔들 수 있다고 생각해 거절했다는 거예요. 자, 아이디어 차원의 의견 교환을 했다고 지금 법무부는 잡아떼고 있지만은, 그러면서 조국한테는 보고 안 했다. 우리가 그런 아이디어를 대검 간부한테 이야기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지만 정말 웃기는 이야기죠. 조국이 취임해서 가족 관련 수사를 가족만 관련돼 있습니까? 지도 관련돼 있죠. 뭐 전혀 지휘하지 않을 거라 해놓고는 슬그머니 윤석열이도 빠져라. 이래가지고 이제 검찰의 실무자들을 특수부 있잖아요. 서울중앙지검 특수 이 부에서 집중으로 하고 일 부 사 부가 조사하잖아요. 거기에 압력을 넣어서 지금 조지겠다. 지금 이걸 의미하는 거죠. 그래서 검찰이 지금 조국과 그 가족을 조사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 인사권을 가진 법무부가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는 것은 수사 외압을 갖다가 비추는 거죠. 조국이가 허락을 안 했는데 법무차관이나 밑에 법무부 국장이 검찰 간부들한테 연쇄적으로 이런 말을 할 수는 없는 겁니다.
결국은 이 말이 뭔가 하면 이 윤석열을 식물인간으로 만들자라고 하는 부분에 지금 착수한 거다. 이렇게 봐야 돼요. 아, 윤석열이가 어제 한마디를 했습니다. 검찰 개혁을 방해하려고 한다면서 자꾸 조국이 지금 윤석열을 배제시키려고 하니 윤석열이 최근 대검 간부들과의 회동한 자리에 일각에서 나를 검찰주의자라고 평가하지만 나는 헌법주의자다. 즉 검찰 조직의 이익을 지키는 조직 이기주의, 검찰 우선주의에 빠져서 조국이 추진 중인 검찰 개혁에 제동을 걸기 위해 무리한 수사를 벌이고 있다. 이런 식으로 문패거리들이 지적하는 것과는 달리 헌법 정신에 담긴 공정성과 균형성에 입각해서 수사를 하고 있다. 이렇게 말을 하며 지금 수사가 정치 편향적으로 진행된다라는 지적에 대해서도 검사가 정치적으로 편향된 것은 부패한 것과 같아 중립성을 지키면서 본분에 맞는 일을 하면 된다. 최근에 여자 검사가 세 명이나 나서서 지금 이 조국 수사를 비판했어요. 그 여성 검사들 다 나중에 출마하려거나 한자리 해먹으려고 그러겠죠, 이참에. 그리고 또 그런 애들 몇 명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검찰 내부에 지금 입단속을 하기 위해 이렇게 한 겁니다. 자, 검찰은 어제도요, 조원양이 조국 모친, 빌라 등에 대해 이 압수수색을 보냈습니다. 모친이 집에 없다 해서 압수수색은 피했습니다. 자, 조국은 지금 검찰의 특수부 축소를 예고했습니다. 아주 이 뻔뻔해도 이렇게 뻔뻔할 수가 없습니다. 취임 일성의 검찰개혁을 재차 강조하며 수사권 조정하는 것 외에 특수부를 축소하겠다고 방향을 암시했어요. 자, 이렇게 하게 되면 윤석열이 특수부 검사들을 다 중용시켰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서울중앙지검부터 쫙 깔아놨는데 윤석열 자체가 특수부고요. 자, 그런데 조국이 지금 검찰개혁을 취임일성으로 그저께 취임식에서 이야기를 하면서 이 수사권 조정 이야기뿐만 아니라 공수처나 이 특수부 자체에 대해서도 하겠다. 그래서 검찰개혁 법안에 나온 걸 넘어서서 전면개혁을 하면서 검찰 인사권 그리고 특수부 축소 등 검찰에 대한 권한을 대폭 축소시키겠다. 검찰은 수사만 하면 되고 법무부는 일만 하면 된다. 이러면서 인사권 행사를 하겠다고 길들이기 하겠다고 합니다. 인간이 뻔뻔해도 이 지경이면 제정신이 아니라고 봐야 되는 거예요. 어떻게 이런 말을 할 수 있습니까? 하긴 양심이 있으면 이 와중에 취임을 하겠습니까?
특수부를 축소를 암시하며 특수수사권 대폭 축소 방향에 전적으로 동의한다. 과거 비대한 특수부가 유지됐던 이후에 국정농단, 사법농단 수사나 공소유지 등이 고려됐는데 향후 특수부를 축소해야 된다는 데 동의한다며, 자, 자기를 조사하고 있는 특수부를 날려버리겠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윤석열이 특수통 라인을 중심으로 지금 배치해놓고 조국 수사를 하는 부분에 대해 조국이 이렇게 말을 하지요. 자, 법무부가요, 이제 본격적으로 검찰을 해체하겠다고 법무부 산하에 개혁지원단장을 만들었어요. 한편으로 이종근 인천지검 이 차장 검사한테 발령을 내서 법무부의 검찰개혁 추진 지원 업무를 맡기겠다고 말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개혁지원단장에 황희석이라는 인권국장을 법무부를 앉혔어요. 그럼 황희석이라는 인권국장이 원래 검찰 출신이냐? 그것도 아니에요. 변호사긴 한데 민변 출신이고 과거에 이천십이 년에 총선 때 민주당의 강동갑의 예비후보로도 나섰던 인물입니다. 촛불 집회 변호인단, 용산 참사 철거민 변호인단, 민변 사무차장, 그리고 대변인, 중소상인 살리기 운동 법률지원단 이런 거를 맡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야말로 좌빨 변호사죠. 이천십이 년 총선에서는 예비후보로 나섰는데 강동갑에요. 선거 포스터에 검찰개혁의 신, 검찰과의 전쟁, 착한 놈들의 전성시대, 저 깡패 아닙니다. 민변 출신입니다. 이렇게 포스터에 해놨다는 거예요. 그때도 조국하고 서울대 교수던 조국하고 교감을 했고 민변의 핵심으로 했고, 그리고는 현 정권 들어와서 탈검찰 차원에서 법무부 고위 간부를 민간에서 뽑는다 할 때 법무부 인권국장이 됐다. 밖에서 좌빨 변호사다가 법무부로 들어와가지고 인권국장을 해요. 그때가 조국이 민정수석을 할 때 글로 들어온 겁니다. 그러다가 이번에 이제 법무부 검찰개혁지원단장이 됐어요. 자, 인천지검 이 차장 하다가 파견된 이종근은 검찰 내부에서 노무현 자살 이후 수사 과정에 대한 성찰이 필요하다라고 말을 했어요. 이미 노빠죠. 그리고 문재인 정권 출범 이후에 박상기 정책보좌관이 됐어요. 그러다가 이제 조국이 오니까 또 검찰개혁 지원단의 차장급으로 파견된 겁니다. 근데 이 친구가 검찰의 숨은 실세라고 하고 현 정권 들어와 가지고 검사들에게 전화해서 인사 관련해 스크린을 한다고 질문됐대요. 장관 정책보좌관이. 좀 시건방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정치하는 검사라고 이렇게 봐야 되죠. 검사 인사가 정책보좌관인 역할입니까? 아니지요. 그래놓고는 의혹이 벌어지니까 이렇게 부정했고 가상화폐 거래소 폐쇄 방안도 이 친구가 냈대요. 그래서 현 정권과 코드가 맞는 밖에 출신, 검찰 출신 둘이를 가지고 지금 완전히 검찰을 죽여버리란다. 난 이해가 안 가는 게 검사쯤 돼가지고 검찰 생활을 하면 문인이 조국이 이야기하는 검찰 개혁이 뭔지를 뭘 의미하는지를 잘 알 건데 저거 조직 죽이는데 앞장서고 그걸 지금 개혁이 아니라 그야말로 검찰을 해체해서 이후에 현 정권의 이 구린자들이 깜빵 가는 것을 모면하려고 하는 부분에 대해 검찰 내부에서 이걸 호응하고 둘러리를 서고 있다는 부분에 대해 정말 가련함을 느낍니다. 이런 사람들은요, 정신 상태가 뭔지 모르겠어요. 윤석열은 지금 헌법 정신에 따라 공정성과 균형을 잃지 않고 수사를 해가겠다 이렇게 말을 하며 또 조국에 대한 수사가 정치 수사라는 부분에 대해 정치에는 관심도 없다 이러면서 밀고 가고 있습니다. 잘 버티고 있어요. 자, 그런데 문은 본인이 원칙주의자라고 하면서 조국을 임명한 데 대해 원칙에 어긋나는 행위를 하지 않으려고, 그래서 문재인이 굉장한 원칙, 원리 원칙주의자라서 여론이 분분했지만은 조국의 혐의가 확인되지 않았다는 원칙에 입각해서 발령을 냈다는 황당한 궤변을 늘어놓고 있습니다. 조국은 윤석열을 배제하는 특별수사팀을 꾸리자라는 제안에 대해 자기는 몰랐다, 언행을 조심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쇼를 하는데요. 웃기고 있습니다. 단계적으로 검찰을 갖다가 빨리 인사조치를 해버리려고 하고 윤석열을 기회만 주어지면 힘을 빼버렸다가 일찍 내보내버리려고 지금 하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검찰 조직을 윤석열을 중심으로 똘똘 뭉쳐있는 저 조직을 특수부 검사들 중심으로요, 어떻게 제거할까? 지금 검찰 내부 분열 공작에 들어갔고 검사들로 하여금 커밍아웃을 해라. 자꾸 윤석열 지도부, 검찰개혁에 저항하고 있는 검찰 지도부를 비판해라. 이런 오다가 떨어져서 지금 분위기를 조정해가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이러면서 이제 인사가 있을 때마다 그야말로 인사권을 휘둘러서 윤석열 검찰을 박살내려고 생각하고 있겠지요.
자, 그래서 지난 칠월에 검찰 고위 간부 인사로 인해 공석 중인 검사장 자리가 여섯 개 있고, 이거 여기에다가 이제 모종의 저급 패거리들을 집어넣으면서 장난을 치려고 하겠죠. 대전, 대구, 광주 고검장, 그리고 검사장급인 부산 수원고검 차장 검사, 법무연수원 기획부장 자리 등 검사장급 자리 여섯 개가 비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인사를 통해서 일단 자기 사람들을 집어넣으면서 검찰 내에 자기 세력을 넓혀가고요. 또 법무부를 탈검찰화해서 지금은 검찰 간부 상당수가 법무부의 국장이나 간부를 맡고 있는데 그걸 빼고 그야말로 검찰들이 주도하지 않는 법무부를 만들겠다. 지금 이렇게 하고, 또 검찰 개혁 법안이라고 해체 법안을 빨리 통과시키려고 총선 전에 밀어붙일 거라고 지금 보입니다. 조국은 제가 볼 때 이 정상이 아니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그의 일 호 지시가 민변 출신 데려다가 검찰 개혁시키겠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좌파로 하여금 검찰을 해체시키겠다. 누가 이길까요? 저는 윤석열한테 걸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제 방송 보는 분들 중에요, 뭐 검찰 이권을 갖고 싸웠다 이 사태를 절대로 그렇게 봐서는 안 되고요. 저는 그나마 검찰이 이 년 육 개월, 삼 년 동안 한국의 우파가 싸운 것보다 훨씬 잘 싸우고 있다, 이렇게 보고요. 이유와 어쨌든 이런 흐름에 힘을 실어줘야 되고, 옛날 일이 어떠니 저떠니 따져서는 안 되고 믿음을 가지고요, 끝까지 격려하고 검찰이 잘 싸울 수 있도록 해야 된다. 저는 이십 일 날 집회에서 검찰을 갖다가 격려하고 이렇게 끝까지 버티라고 하는 지지 입장을 표명하겠습니다.